나는 지쳐가 나 혼자서만 꿈을 꾸고 있나봐. 세게 흔들어 나를 깨워주겠니 깨워주겠니. I'm trapped.
안녕하세요. 낭만수학입니다. 자, 오늘 어, 이천십구 년 중등부 KMO 이십 번 문제입니다. 음, 이십 번 문제가 마지막이야. 자, 문제 한번 보시면 주어진 도형의 내부, 어떤 도형이냐면 정오각형 합동인 정오각형 두 개를 이렇게 이어 붙인 거지. 여기에서 대각선을 긋는데 대각선끼리는 크로스가 되면 안 돼요. 즉 대각선끼리 어, 내부에서 교점을 만들면 안 되는 거지. 됐어? 자, 그렇게 해서 대각선을 적당히 그어서 서로 교점이 안 생기도록 적당히 그어서 삼각형으로 만들어준다. 그럼 삼각형이 만들어지면 이것을 삼각분할이라 한다. 됐죠? 이 삼각분할의 개수를 구해라 라는 질문인데, 이 문제가 오일러의 볼록 다각형의 삼각형 분할 또는 카탈란수 이런 경시 이론을 조금 공부한 학생들은 좀 쉽게 풀 수 있어. 에이, 그런데 그 몰라도 돼. 어? 그거 몰라도 풀 수 있다. 와우. Get it. 됐죠? 어, 몰라도 충분히 풀어요. 음, 일 차 시험이잖아. 됐지? 가자. 그래서 우리는 이 정오각형 두 개가 겹쳐 있으니까, 이어 붙여져 있으니까 적당히 경우에 따라서 나누어서 보면 되는 거죠. 됐지? 그래서 첫 번째, 눈에 가장 잘 띄는 요 H와 D를 이렇게 나누어 주겠어요. 그렇죠. 첫 번째, H와 D를 이렇게 연결해 주는 거지. 그러면 왼쪽에 정오각형, 오른쪽에 정오각형 이렇게 되니까 왼쪽이 삼각분할이 몇 가지가 되는지를 계산해 주면 오른쪽 대칭이니까 똑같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에 삼각형을 분할해 주는 케이스는 결국 각 꼭지점당 하나씩이야. 즉 A에서 C로, A에서 D, 에이씨, 에이디 이렇게 끄면 되잖아. B에서는 비에이치, 비디, C에서는 씨에이, 씨에이치, D에서는 디비, 디에이, H에서는 에이치비, 에이치씨 해서 그냥 각 꼭지점당 하나씩 해서 그냥 다섯 가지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야. 됐어? 어, 아유, 직접 또 해봐요. 직접 해보면 다섯 가지. 응? 그럼 오른쪽도 다섯 가지니까 오 곱하기 오 해서 스물다섯 개 이렇게 찾는 거지.
됐지? 어, 자, 그럼 두 번째. 자, 두 번째는 어떻게 나누어 주냐면 또 요렇게 B와 F를 이렇게 연결해서 나누어 주는 거지. 위아래로. 됐죠? 어, 그래서 B와 F를 연결. 됐지? 그러면 위쪽에 어떻게 되냐면 비에이치 끄면 되잖아. 비에이치 끄면 삼각형 두 개로 분할. 에이치에프, 그죠? 에이치에프. 그 다음 비에이치와 에이치에프. 됐어? 적어드려. B와 H를 끄면 돼. 또는 H와 F를 끄면 돼. 그 다음 비에이치도 끄어주고 H와 F도 끄어주면 되지. 됐죠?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다고. 그래서 위에 세 개, 밑에 세 개. 그죠? 삼, 삼은 구, 아홉 개. 이렇게. 에이, 됐지? 세 번째. 세 번째는 C와 G를 이렇게 연결하는 거야. C와 G를 이렇게 연결. 그러면 A와 E를 연결해도 같은 상황이니까 곱하기 이 하면 되잖아. 그지? 아, 자, 그래서 C와 G를 연결. A와 E를 연결해도 돼요. 그죠? 음. 그래서 곱하기 이 해주면 돼요. 그러면 C와 G를 연결했을 때 위쪽을 보면은 C와 H를 연결하잖아. C와 H를 연결하면 사각형이 생기죠. 위에. 여기는 삼각형 만들어지고 위쪽에 사각형 생기잖아. C와 H를 이렇게 연결하면. 그죠? C와 H를 연결하면 이쪽 사각형 생기니까 사각형은 삼각형 분할이 두 가지가 생기잖아. 두 가지. 그죠? 그 다음에 A와 C를 연결하면 되지. 그래서 몇 가지? 세 가지가 생기는 거야. 세 가지. 예, 이해돼? 어. 그래서 C와 H를 연결하면 사각형 분할이 사각형을 이렇게 삼각형으로 분할하면 두 가지가 생기니까, 그죠? 요거 두 가지 하고, 그 다음에 A와 C 연결하고 C와 H 연결하면 또 한 가지 해서 총 세 가지가 생기는 거지. 세 가지. 그럼 요 아래쪽도 세 가지. 그리고 곱하기 이 해야 되지? 어. 삼, 삼은 구, 이, 십팔 이렇게. 에이, 됐어? 어? 맞니, 맞니, 맞니? 피땀 눈물 맞니, 맞니, 맞니? 됐어? 맞지? 어. 됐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네 번째. 자, 이제 네 번째는 어떻게 해주냐면 요렇게 B와 H 그어주고 B, D 그어주고 이렇게. 그래서 이 경우를 제대로 잘 파악을 못하면은 뭐 또 틀릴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총 네 가지를 잘 찾아주셔야 돼. 그래서 이제 비에이치와 비디를 연결하면 요쪽 반대로 에이치에프, 디에프 연결해도 되니까 이것도 곱하기 이 해주면 되는 거지. 그죠? 그래서 B와 H 연결하고 B와 D를 연결하는 거야. 됐죠? 반대로 H와 F 연결하고 F와 D를 연결. 음, 이 연결해도 상관없으니까 곱하기 이 하면 되죠. 됐지? 어. 자, 그러면 요쪽은 삼각형 이미 만들어졌으니까 요 오른쪽을 보면 되잖아. 그럼 오른쪽 보면은 에이치이를 끄거나 지디를 끄면 되죠. 그죠? 그래서 H와 E를 이렇게 그어주면은 또 사각형 나오잖아. 그죠? 그래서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그럼 반대로 지디를 이렇게 그어줘도 또 두 가지. 그럼 네 가지. 네 가지. 그 다음 마지막 G와 E를 그어주면 되지. 됐어? 어, 그래서 총 다섯 가지. 오케이? 다섯 가지. 그리고 곱하기 이 해야 되지? 음, 그래서 몇 개? 열 개. 에이. 좀 잘 이해 안 가시는 분들은 영상 다시 한번 더 보고 직접 그려보세요. 응? 직접 그려봐. 눈으로만 보지 말고. 수학은 눈으로 푸는 거 아니잖아. 그죠? 어. 자, 그렇게 해서 이 경우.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경우에 의해서 스물다섯 개, 아홉 개, 열여덟 개, 열 개 해서 정답은 이십오 플러스 구 플러스 십팔 플러스 십 해서 이 몇 개야 이게? 스물여덟, 서른일곱, 육십두 개. 짠! 됐어? 맞니 맞니? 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총 네 가지 경우 다시 한 번 더 직접 경우 나눠 보시고 삼각형 분할을 직접 또 해보세요. 숫자 별로 많이 안 나오잖아, 크게. 그러니까 뭐 그 특별한 이론을 몰라도 충분히 대처 가능하다. 됐죠? 어, 너무 쫄지 마자. 꼭 그런 거 배워야 돼요? 아, 아니야. 일 차 시험은 그 정도는 아니라는 거야. 됐지? 음.